아니, 이렇게 심했던 기미 잡티 주근깨 검버섯이 이렇게 한 번에 싹 사라질 수가 있다고? 안녕하세요. 올해 83 이현옥입니다. 오늘은 우리 딸이 사준 기미 잡티를 싹 없애준다는 화장품을 리뷰해 볼 거예요. 퓨어라이트 더 골드 기미 앰플이라는 건데, 전 세계에서 가장 최근에 개발된 기미 잡티 제거 성분인 알부틴이 기존에 개발된 성분들에 비해 배 이상의 효과를 내서 기미 잡티 검버섯을 싹 제거해 준다고 해요. 과연 진짜인지, 80이 넘어서 기미 잡티 검버섯이 이렇게 심각해진 피부에도 효과가 있을까요? 사용법은 세안 후에 발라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3주 동안 사용하고 정확히 어느 정도 효과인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와, 진짜 눈에 보일 정도로 피부가 깨끗해졌어요. 아니, 대체 이렇게까지 기미 잡티 주근깨 검버섯이 싹 사라질 수가 있나? 최근에는 인기가 많아져서 백화점에서도 판매한다고 해요. 최고 최고.